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 뭐였어? 일단 문자랑 숫자를 곱하면 기호를 뭐 할 수 있다?
네.
생략할 수 있다, 그치?
아,
그거 배우고 그 다음에 또 뭐 배웠어요? 이제 식의 값에서 대입한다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거 너무 쉽기 때문에 딱히 언급하지는 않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치?
오,
의미상 어떤 식이에요? 628번 잠깐 볼까요?
620
628. 우리 이거 했니 안 했니?
했습니다.
했어요?
네.
넘어갈게요. 그 다음 다항식과 1차식에서 저기 있는 용어들은 알아줘야 된다 이랬었죠. 맞아요? 그거에 대한 문제가 그닥 어렵진 않았을 거고요.
아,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
넘어가서 이제 여기서부터 딱 시작을 할게요. 1차식의 수의 곱셈과 나눗셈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뭘 하든지 간에 잘 봐야 돼. 식이라는 친구는 1차식은 문자가 1차로 돼 있다는 얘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예를 들어 뭐 <clears throat> x에 대해서 뭔가 x 이렇게 붙어 있어. 이거 몇 차식이야?
1차,
1차식, 그치? 그러니까 1차식이란 친구 자체는 이미 문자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이미 문자가 있다는 거야. 다시 X 이렇게 있으면 1차.
아, 문자.
x 플러스 1 이것도 1차. 맞죠? 2x 플러스 3 이거 1차야, 2차? 아니야. 이거 1차예요. 지수를 보시라고, 지수를.
어우,
X의 지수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그럼 몇 차야?
1차.
1차 이 얘기야. 만약에 여기가 2야. 그럼 이거 몇 차야?
2차.
그 정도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1차식이란 친구 자체는 이미 문자가 있다 없다?
있다.
문자가 이미 들어있다. 그 다음에 앞에다 숫자를 곱하겠대요. 그럼 걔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 정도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분배 법칙을 한번 배웠었죠. 맞아요? 분배 법칙이 뭐냐 한번 해볼까? 1 플러스 2가 있는데 걔네들 전체 앞에다가 3을 곱해주겠대요. 그럼 그냥 숫자로 계산하면 요 괄호를 계산하면 얼마예요?
3,
3. 그 다음 3 곱하기 3 하면 얼마야?
9,
정답이 9겠죠. 근데 얘를 계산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 뭘 알려줬어?
9,
너네들을 이렇게 분배할 수 있어. 곱하기를 뭐 할 수 있어? 분배할 수 있어. 이걸 알려줬지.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럼 이 곱하기 분배하면 어떻게 돼? 3 곱하기 1 더하기 2, 3 곱하기 2 이렇게 써서 결론이 9 이런 거였죠.
1. 2. 네.
이거를 저기다가도 적용을 하겠다는 거예요. 사실 쟤 때문에 분배 법칙이 있는 거예요. 공기 잘하세요?
네?
공기 잘하세요?
네?
네, 대화하지 맙시다.
공기 잘하네.
이제 한번 볼게요. 2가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써졌다. x 플러스 2 이렇게 써져 있었다 칩시다. 그럼 봐봐. 이게 우리가 분배 법칙을 할 때는 원래 아까 이런 거는 계산이 됐었죠. 먼저.
네.
안에 있는 거 계산하면 되잖아요. 이럴 수 있었지. 근데 얘는 이걸 먼저 계산한다는 게 말이 돼요?
아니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겠지. 이럴 때 분배 법칙을 써서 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하겠다는 건데 앞에 있는 2는요. 뒤에 있는 괄호 전체랑 뭐 하고 있는 거야?
같아요.
곱하고 있는 거죠.
아, 여기 곱하기 생략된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2라는 친구는 괄호랑 뭐 하고 있다고요? 곱해지고 있다고요. 오케이? 그럼 이 친구를 가져다가 분배를 하면 이렇게 이렇게 곱하기로 분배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2 곱하기 얼마?
X.
X. 그럼 2x라 쓰면 되죠. 더하기 2 곱하기 2는 얼마예요?
4.
4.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다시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고? 분배를 통해 정리할 수 있다고요. 이해하세요? 하나만 연습해볼까? 책 옆에다 하나 써봐. 그러면 3x-2가 있어요. 거기 앞에 2가 붙어 있었대. 그럼 얘를 분배 법칙을 쓰고 나서 식을 풀어놓으면 어떻게 될까?
오.
자, 다시 얘기하지만 이 2라는 친구는 이 친구들과 뭐 하고 있는 거다? 곱하고 있는 거야. 그럼 분배를 할 거면 곱하기인 상태로 두 놈과 뭐 하면 돼요? 분배하면 돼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자, 그럼 결론은 이렇게 되겠죠. 얘가 2 곱하기 얼마? 3x 빼기 2 곱하기 얼마?
3x. 4.
2죠.
2.
그러니까 얘를 계산을 하면 앞에 거 얼마?
4. 6.
6x.
6x.
뒤에 거 얼마?
4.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어쨌든 처음 보는 뉘앙스들이다 보니까 조금 연습이 필요하긴 할 거야. 오케이? 여기 있는 분배 법칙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나만 물어보자. 뭐야? 지금은 내가 숫자를 어디다 썼어? 괄호 기준으로?
앞에.
앞에 썼죠? 뒤에다 쓰면 어때요? 똑같아요. 그냥 분배하시면 돼요. 분배 분배 이렇게. 그럼 몇 x? 6x. 얼마? 빼기 4. 오케이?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나누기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냥 나누기는 무조건 계산하기 전에 누구로 바꾸고? 곱하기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역수취해서 정리하는 걸로 하시면 돼요.
아.
나누기가 있었죠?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바꿔요. 그 다음부터는 얘랑 똑같은 얘기인 거잖아 그냥. 맞아요?
그거에 대한 연습도 조금 이따가 뒤에서 할 거고요. 수랑 다항식 뭐 의미 없는 얘기니까 좀 넘어갈게요. 자, 다음을 계산해라. 661번 답이 얼마일까요?
24.
24x 잘했어요. 662번 답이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10.
아, 그렇지. 마이너스 10 a.
A.
663번 답 얼마? 부호는 플러스, 계산값은
플러스. 27분의 B.
27b 이렇게 되죠?
분의? 아, 27B.
자, 그 다음 664번 숫자끼리 약분하면 5니까 5, 3 그래서 15x 이렇게 되고 끝나겠죠?
15.
맞아요? 다음 건 본인들이 해보시고요. 666번 좀 봅시다. 오늘 많이 틀렸던 게 요거였죠, 보니까. 다음을 계산하세요 이렇게 돼 있네. 일단 곱하기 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뭐야, 나누기를 볼 필요가 없죠. 미안해. 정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약분하시면 얼마 남아요, 분모에?
3.
3. 그러면 결론은 3분의 1 a 이렇게 써도 되고요.
3
쌤 저는 이게 좋아요 하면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이 친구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일단 식을 바꾸면 35x에다가 곱하기 얼마? 괄호치고 마이너스 7분의 1. 마이너스 앞에 곱하기 괄호를 써주는 게 제일 좋아요. 오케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5.
5가 되고요. 부호는 뭐가 돼요?
X.
X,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5x. 그쵸? 뭐 이거 하나 볼까? 이 친구 마이너스 5x가 있었어요. 괄호 한번 칠게요. 곱하기 뒤에 있는 친구는 마이너스 6이랑 다를 게 없죠? 맞아요? 그럼 이 친구들끼리 계산하면 30x다 쓸 수 있겠네요. 맞아요? 이게 사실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괄호 안 쳐도 큰 문제가 없는데 뒤에 있는 건 항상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연습을 좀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오른쪽 넘어가서 다음 계산하세요. 이것도 같이 따라가 보자. 이거 무슨 법칙 쓰면 돼요?
뭐,
오, 그거 뭐야?
분배 법칙.
아, 분배 법칙. 분배 법칙 한번 써볼까? 요렇게 숫자끼리 바로 곱합시다. 이제 얼마예요?
16x.
그렇지, 16x. 두 번째 거 얼마예요?
40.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40 이렇게 쓰면 되죠? 어려워요 이거?
아니요.
나쁘지 않지? 맞아요? 자, 요거 이렇게 곱하면 얼마 나와요?
8인가?
8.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8 이렇게 뒤에 a까지 붙여야 되죠. 다시 마3이랑 마1 곱하면 얼마예요?
3.
3.
3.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마 플, 그쵸?
아, 5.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해하시죠 지금?
네.
네.
자, 요거까지만 할게요. 이렇게 곱하면 약분하면 얼마? 3. 두 개 곱하면 6.
6.
그러니까 얘는 6b. 그치? 다시 이번엔 이렇게 약분하면 얼마?
5.
5. 결론은 뒤에 5가 붙으면 되겠죠?
5.
분배부착 어때요?
진짜.
진짜 괜찮죠? 다행입니다. 나누기 좀 볼게요. 자, 요 친구 뭘로 바꿔 일단?
곱하기.
곱하기로 바꿔. 아니면 뭐 머릿속으로 이거 나누기를 분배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곱하기로 바꾸는 거 써놓긴 할게요. 설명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분배하면 약분하면 얼마 나와요?
5.
5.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건 그치.
5A.
이렇게 분배하면 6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6 곱하기 3 말고 6 곱하기 3분의 1.
6. 18. 잠깐만.
약분해야죠. 약분.
아, 2.
2.
2. 그래서 5a 플러스 2 끝.
2.
뭐 이 정도 얘기예요. 이것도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12x 플러스 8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돼 있죠. 맞아요? 그럼 이 친구들은 어떻게 쓸 수 있어? 분배하면 첫 번째 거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 약분하면
플러스
3.
3. 그럼 3x. 자, 두 번째 거 이렇게 분배하면 부호가 뭐예요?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앞에 거 잘 되니까 좋네, 확실히. 괜찮을까요? 여기까지 얘기할게요. 다음 페이지 한 번만 넘어갑시다. 오른쪽 보시면 이제 우리가 계산을 조금 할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동류항이라는 이름으로 묶이거든요. 이게 뭔 소리냐면은 일단 의미는 이래요. 지금 이 식을 너가 계산을 하고 싶어. 동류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혹시 애니 같은 데서 들어본 적 없어요? 애니나 만화에서?
내 친구밖에 모르는.
저 녀석은 나와 동류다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알아요.
무슨 뜻이야?
친구? 같이 하는.
동료 말고 동류.
에? 아, 동류?
저 녀석은 나와 동류다. 혹은 저 녀석은 너와 동류다. 너 같은 놈이다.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없어?
있긴 한데.
에?
있긴 해요. 그냥 동류라는 게 이제 같은 유형이란 뜻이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아?
같은 유형을 한자 알아요?
네.
동자가 무슨 동자야? 같을 동자예요?
오,
류는 그 유형할 때 유자야?
아, 아,
나도 한자를 잘 몰라. 근데 이 정도 의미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니네 막 이런 건 알아요? 그럼 무례하다, 비례,
무례하다. 비례배.
뭐 과례.
가래?
과래?
여기 있는 예자가 무슨 뜻이에요?
레?
예절?
예절할 때 예. 이 정도는 알아야 될 거야.
음.
그럼 얘 무는 무슨 문자겠어?
없을무?
없을 뭐 예절이 없다, 예의 없다 이 소리잖아. 비례는 뭐예요? 무슨 비일 것 같아?
비정상 그 비야.
아닐 비자, 아닐 비자. 예의가 아니다 이 말이야. 과례는 무슨 말이야? 예의가
과도?
과하다. 무슨 말인지 알아? 니 이런 말 들어본 적 없어? 과례는 비례다?
그 뭐예요?
과레는 비례다?
비례는 뭐예요?
약간 이런 거야.
내가 비례.
예를 들어 얘가 전교 1등에, 전국 1등에 막 수석 막 그런 거야. 근데 막 인터뷰 해갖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얘가 막 하하 아닙니다. 그저 그냥 저도 이렇게 막 공부했을 뿐입니다.
진짜 재수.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예의 겸손하다 뭐 이 생각을 하겠니?
재수 없다 생각하는.
뭐야 저 새끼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얘가 너무 과하게 예의를 차리니까 오히려 그게 예의가 아니다 이 말이야. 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는 알아들을 수 있죠.
네.
동류라는 건 같은 유형이라는 뜻이야. 내가 만화에서 물어본 건 그런 거거든. 예를 들어서 막 주인공 일행 같은 애들이 이렇게 있으면 주인공 일행 중에 가끔씩 막 뭔지 알아? 좀 막 사람한테 정 안 붙이고 혼자 좀 다니고 어쌔신, 그러니까 암살자 느낌에다가 뭔가 막 아니면 미친 사람 같은 막 그런 포지션을 맡는 캐릭터들 하나씩 있잖아. 예를 들어 5명이 있으면 예를 들어 주인공이 비교적 뭐 정상이라든가 무슨 느낌인지 알아?
한국.
아, 니네 근데 막 그런 전투 만화를 안 보겠구나 애초에.
네.
아, 그래? 나는 이제 어릴 때부터 그런 거 많이 보니까 저기 뭐야 막 전투하는 그런 만화들을 보다 보면 가끔 주인공 동료 중에 한 명의 동료 중에 주인공 일행 중에 한 명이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지 냉철하고 막 뭐라 해야 될까 막 저 상황에서 아무런 미련 없이 막 인연 끊거나 그 사람 죽이거나 막 이런 것들을 잘하는 애가 있어. 얘가 약간 뭐라 해야 될까 막 사이코 살인마 뭐 이런 거야. 근데 상대랑 딱 얘랑 싸우는데 서로 서로 느껴지는 거 뭔지 알아?
아,
어? 저 새끼 사이코다. 이게 느껴지는 거야 서로. 나도 한 사이코 했는데 저 사람이랑 싸워보니까 쟤도 사이코인 게 딱 보여. 그럴 때 저 녀석은 나와 동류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됐고요. 동류항이라는 건 이런 거야.
아, 같은.
여기 야, 누가 봐도 얘네가 비슷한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몇 차항짜리야 저거? 몇 차?
1.
1차항, 1차항의 계수끼리 뭐 이렇게 보는 거야.
2.
이거 무슨 항? 상수항. 상수항끼리 똑같잖아, 그치?
네.
우리 상수항 이전 시간에 배웠어요. 숫자만 있는 게 상수항이었잖아.
아.
너네가 동류항이 이런 거야. 이제 계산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얘네들을 계산을 잘 봐야 돼. 왜 갑자기 또 이렇게 막 집중이 안 돼? 이걸 계산을 하고 싶어. 그러면 순서대로 내가 한번 써볼게 그냥. 뭐 이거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이렇게 있는 거야. 똑같은 얘기죠.
네.
X는 앞쪽으로 숫자는 뒤쪽으로 놨죠. 봐봐. 얘네 무슨 항이라고요? 동류항. 얘네도 지들끼리 무슨 항? 동류항이지. 계산을 할 거면 동류항끼리 하라는 거거든요. 4x랑 2x에 있는 계수들 있죠. 4랑 2. 그거를 더하면 얼마예요? 4 더하기 2 얼마예요?
6.
6.
여기는 4랑 2를 더하면 얼마라고?
6.
6.
얘가 6x야. 왜인지는 좀 이따 뒤에서 또 설명을 해볼게요. 1과 마삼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아, 잘해요. 이렇게 딱 나왔겠지. 이게 계산된 결과야. 그러면 쌤들이 뭐라 말하는 거야? 계산할 땐 무슨 항끼리 계산해? 동류항끼리 계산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문자가 있으면 계수끼리 뭐 하면 돼? 계산하면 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덧셈 뺄셈 얘기예요 지금. 이게 왠지 이해를 좀 해보세요. 자, 아, 오늘따라 우리 나래가 <laughs> 왜 그러지? 잘 들어봐. 우리 이제 초딩이었으니까 네모를 아시죠?
네.
원래 곱하기의 뜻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네?
곱하기가 어디서 나온 거야? 곱하기의 탄생 설화를 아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알 텐데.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데.
에? 에?
에? 그냥 나왔으니까.
아, 저.
아, 저거.
아, 또 누가 만들고 했다.
아, 나 뭐가, 그니까 나도 그 생각했잖아.
여기까지 오케이? 더하기를 뭐 하기 싫으니까?
곱하기 싫으니까.
다 여러 번 하기 싫으니까
더하기를 못
아.
곱하기를 쓰자 이런 얘기였잖아. 그러면 봐봐. 여기 있는 문장을요 말로 들어보세요. 얘를 설명할 때 2가 몇 개 있다?
5개.
5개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면 이렇게 말해도 되지 않아? 누가? 5가 몇 개 있다?
두 개.
2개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럼 곱하기 할 때는 이런 의미야. 그러면 얘를 네모로 바꿔보자. 그럼 이거는 네모가 2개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요. 맞아요? 2가 몇 번 있다? 네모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지. 근데 네모번 있다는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2 곱하기 네모를 나는 뭐라고 쓰고 싶냐면 네모가 몇 개 있다? 2개 있다 이렇게 받아주는 게 차라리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3 곱하기 네모는 네모가 몇 개 있다?
세 개.
네모가 3개 있다. 여기까지 이해하세요?
네.
그럼 봐봐. 2 곱하기 네모랑 더하기 3 곱하기 네모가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돼 있어? 네모 몇 개야 그러면?
다섯.
두 개. 에? 여섯 개?
<laughs> 아니
에?
두 개 하고 다섯 개 맞죠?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나오겠죠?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네모 대신에 쓰는 게 지금 뭐예요? x죠. 그럼 얘가 2x, 얘가 3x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아, OX.
그거 더하면 몇 x? 당연한 얘기겠죠. 그럼 얘네끼리 계산한 거 우리 뭐라 부른 거야 그냥? 동류항끼리 계산해 이렇게 얘기한 거였다고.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냥 여기 있는 걸 가져다가 얘네들은 막 고민할 필요가 있어 없어?
아, 없.
없어요. 4x면 x 몇 개야?
네?
4x는 x가 몇 개냐고요?
네 개, 두 개, 여섯 개.
4개. 2x x 몇 개야? 그럼 두 개 합치면 몇 개겠어? 그냥 이 정도 얘기예요. 오케이? 어려울까요?
아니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치?
네?
아니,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거예요. 지금은 내가 문자 차수 똑같은 것만 줘서 그러는데 문자랑 차수 두 개 다 같아야 동류항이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랑 얘는 동류항일까?
아니요.
아니요.
얘는? 얘도 아니야.
맞아.
얘도 아니야.
아니에요.
오, 에.
왜 아니야?
아, 2차,
차수가 몇 차야?
2차, 1차,
너는?
0차.
1차, 1차.
원차.
안 보이면 1차야.
아,
오케이? 그러면 같은 차수가 아니죠?
네.
네.
동류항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다시 X 이거 몇 차야?
1차,
1차,
Y 이거 몇 차야?
1차.
그럼 얘는 동류항이야?
네.
음.
문자가 달라도 틀린 얘기야.
와, 나 너무 똑똑했다.
문자랑 차수가 같아야 동류항이야.
아,
개수가 다른 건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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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이거 동류항이 아니야?
아,
동양이에요.
동류항이야.
동명이에요.
이건 동류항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왜?
아니, 차수래 지수?
차수가
에?
차수가 지수가 차수야. 그게 달라서. 근데 식으로 부를 땐 차수로 불러서.
아, 오.
이거 동류항이 아니야?
아니,
음.
아니야. 하나 물어볼까? 이거랑 이거 동류항이 아니야?
어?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우리 분모에 숫자가, 아니, 분모에 문자가 들어있으면 쟤를 가져다 유리식 이렇게 부르거든요. 지금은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도 되고요. 어?
유리수.
우리는 무조건 분자에 뭐가 있어야 된다? 분자에 문자가 있어야 된다. 선생님 근데 저 아까 문제 풀 때 막 이런 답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연산에 대한 문제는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어? 뭔가 어떤 식 가지고 계산시키는 거 있지. 그런 문제에서 이걸 안 물어봐요. 오케이?
음,
문자가 분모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저 녀석은 차수가 있다고 말하시면 안 돼요.
굳이 굳이 따지면 마이너스 1차야. 근데 그딴 건 고2 때 배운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는 분모에 있는 거에 차수를 물어본 적은 없으니 동류항이고 나발이고 계산할 수조차 없다라는 거야. 알아들어요? 자, 동류항을 모두 찾아라. 좀 귀찮은데. 얘네들이 동류항이죠?
네.
찾은 거예요, 저는. 자, 얘네들이 동류항인 거 맞지? 맞아요? 얘네들이 동류항이고 얘네들이 동류항이죠? 맞아요? 다음을 간단히 해라. 이거 몇 A일까?
네?
이거 몇 A일까?
왜?
답이 얼마냐고요?
9.
9.
끝?
9A.
9A. 그래서 몇 A냐고 물어본 거야. 이거 몇 X?
13. 0.1. 아, 1.3.
1.3X. 이거 몇 A?
네?
이거 몇 A? 12분의
12분의
8.
11.
에?
에?
잠깐만.
응?
응?
아.
통분할 수 있어요?
아, 에.
네.
응, 암산은 안 돼도 할 수는 있지?
네.
됐어요 그러면.
에.
아, 너 이거 계산해봐.
아, 진짜.
<laughs>
아!
계산 시작!
12분의 하라고요?
어.
어. 미안해, 나래야.
왜?
나까지 틀렸는데 뭐라는 거야?
어, 잠깐만.
너가 맨날 뭐라 했잖아. 예안이가 질문해서 내가 뭐 해준다고 하면 막, 아, 주혜안 너 진짜 죽인다 막 이랬잖아.
그래.
<laughs> 아니면 말고.
12분의 3, 11.
11, 12분의 11.
맞죠?
응?
이해하시지 지금?
음.
왜? 맞죠?
네.
요 계산하면 얼마일까? 그러니까 결국 계수끼리만 하면 돼. 마십 플러스 3 마이너스.
마이너스 9b? 에?
좋아. 마이너스 9b.
말이 좀 이상해.
뭐가 이상해?
별로다.
<laughs>
잘 몰라요.
여기까지 이해합니까?
네.
나머지 본인들이 하시고 다음식 계산해라.
오.
<coughs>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진짜 애들이 많이 틀리고 종종 나도 정신없이 풀다 보면 틀릴 때가 있는 포인트들인데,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는 사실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해주는 게 제일 편하고요. 이 마이너스를 분배를 해줘야 됩니다.
왜?
마이너스를 뭐 해줘야 된다고?
분배.
분배해줘. 잘 봐야 돼. 얘가 생각을 해봐. 의미 자체가 뒤에 있는 전체를 뭐 하겠다는 거야?
더하겠다.
뭐 하겠다?
네?
빼겠다.
빼겠다 이 말이죠.
아.
괄호 전체를 뭐 하고 싶대요? 빼고 싶대요. 근데 너가 괄호를 쓰기 귀찮아서 이제 이렇게 바꿔볼게. 6x는 그대로 두고 빼기 원래 있었으니까 하고 3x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리고 뒤에 거 그냥 귀찮다고 이렇게 냅둔 거야. 그러면 얘는 제대로 뺐죠?
네.
이거 뺐니?
아니요.
안 뺐지? 그럼 이 말과 이 말이 같다고 볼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잖아. 맞아요? 같아지려면 어떤 행동을 해야 돼? 나는 두 녀석 모두 다 뭐 하고 싶어야 돼? 빼고 싶어야 돼, 그치? 그럼 두 개 다 빼려면 얘도 뭐여야 돼요? 마이너스여야 되겠죠?
네.
맞아요? 그럼 그걸 어떻게 생각하는 게 편해? 너 마이너스를 너랑 너에게 뭐 해줄게?
주,
분배해줄게. 그러면 3x 대신 무슨 x? 마3x.
음, 말,
5 대신에 얼마? 마5 이렇게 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도 분배를 해줘야 되고 절대 틀리시면 안 되고, 이게 내가 괄호를 써버릇하라는 게 가끔 고딩 애들 중에 계산이 많잖아. 애들이 시간이 없잖아. 이 괄호를 생략하고 아 6x에다가 빼기 하고 계산 딱 해봐. 아 3x 플러스 5구나 이렇게 써. 이거 쓰는 순간까지는 전체 뺄 생각을 해놓고 계산을 다시 시작할 때 이걸 빼버리는 거야. 이제 답이 틀려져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래서 괄호 치는 것도 조심은 하셔야 되고요. 일단 이렇게 분배되는 거 이해할까?
네.
알았어. 그러면 계산 한번 해봅시다. 몇 x예요 처음에?
아, 잠깐만.
오,
플러스
3?
오케이, 플러스 3x, 3x. 6 빼기 3이니까.
위에 거였구나.
그렇죠? 그 다음 뒤에 얼마? 마이너스 5만 있으면 돼요. 이게 계산 끝이에요.
오? 에, 에, 응.
무슨 뭐야? <laughs> 여기까지 이해합니까?
예.
자, 밑에 있는 692번 한번 볼게요. 아, 오늘 많이 못 나가겠네.
히히히.
692번. 자, 이 친구 계산을 하고 싶어요. 그럼 기본적으로 분배를 끝내 놓으셔야 돼요.
네.
오케이? 분배를 끝낼 거면 이 2를 먼저 분배하면 얼마 나와요?
10
10.
하고 6 이니까
왜 문자는 왜 갖다 버리냐고요. 10 다음에 뭐 있어야 돼?
X
X.
X
그 다음
6
6 마이너스
부호 마이너스 6
마이너스
X
하시고, 자, 얘도 뭐 해라고?
분배
분배해. 무슨 x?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
마이너스 4.
2 에?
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야?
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얼마? 4.
4
오케이? 그러면 이제 계산하자. X의 개수는 얼마가 돼야 돼요?
1. 에?
왜 또 1이야? 10x 빼기 x는?
10 X 빼기 X요?
10 X.
10?
10 빼기 1이잖아. 여기 아, 니나 이거 안 보여서 그래 혹시? 여기 개수 1 있는 거야 없는 거야? 1 있는 거야?
아, 에?
그러니까 봐봐. 너 6을 그냥 6이라 쓰지 6 곱하기 1이라고 굳이 써줘요?
아니요.
X를 그냥 x라 쓰지 x 곱하기 1을 써줘요?
아니요.
마이너스 x를 마이너스 x라 쓰지 마이너스 1 곱하기 x라고 써줘요? 똑같은 의미긴 하지만 굳이죠, 굳이. 그러니까 너 눈앞에 1 안 보여도 있다고 없다고?
있다고.
있다고. 다시 이거 빼면 얼마야?
9.
9.
9x 에다가 마6이랑 4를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오케이, 이렇게 나오겠죠? 오케이. 오늘 더 해드릴 건 없어요. 여기까지 얘기하면 충분히 한 것 같고요. 다음 시간 되면 우리 이제 문제 쭉 풀 거란 말이야.
진짜
와.
충분히 연습 좀 하셔야 돼요.
야, 뭐야?
설마 저거 다 숙제 아니겠지?
아유, 다 숙제로 못 내드리고요, 당연히. 아, 약간 고민, 한 두 문제만 풀까?
아니요.
아니요.
근데 그럼 숙제가 너무 적은데?
근데 이게.
어.
제가 숙제가 좀.